안녕하세요. 부산 물떡하고 어묵탕 준비됐어요. 4시 10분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이거 지금 다 어묵 받으러 오신 거예요?
아, 네네. 특히 어린이날이나 할로윈 먹거리라든지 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고객분이 재밌다, 즐겁다 하면 그게 사실 에너지원이 되죠. 줄 서주시고 이렇게.
와, 지금 저 카누 같은 것도 다 대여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게 너무 고맙죠.
네, 그냥 무료로 저희가 가족 샤워실하고 같이 예약을 하면은.
너무 좋다.
네.
이런 이벤트를 언제부터 꾸준히 하신 거예요?
네. 한 6년, 7년 된 것 같아요. 막걸리는 그 정도 된 것 같고 조식바구니는 이제 한 3년 차 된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왜 정리하세요?
끝까지 있어야 되는데 TMI인데 뭐 부부간에 막 갈등이 있다고.
<laughs>
저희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 다른 집들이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하늘그네라는 시설인데요. 360도 회전이 가능한 그네예요.
성수기일 때는 최고 매출 찍어본 적은 어느 정도까지 해보셨어요?
그냥 하루 기준으로는 그냥 400만 원 정도?
캠핑장 2개 합친 거?
아니요, 이거 하나만.
여기 하나만으로?
네.
이야. <laughs>
아, 성수기니까. 그만큼 또 열심히 해야죠.
이렇게 야외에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
장어 좋아하세요?
없어서 못 먹죠. 솔직히 이거 식당에 가서 먹으려면 최소가 20이고요.
이게 1kg가 2, 3인분인데 3만 원 정도 대거든요.
아, 근데 너무 저렴해요. 퀄리티가 이렇게 좋은데. 진짜 맛있어요. 처음 왔을 때는 계곡이 평탄하게 넓게 잘 돼 있고 아이들이 놀기가 너무 좋다.
애기들 깡통 소리만 들려도 입구에서 막 뛰어나와요.
채널 출연 기념으로 혜택 같은 것 좀 주실 수 있나요?
무료 숙박권이면은 저희가 2박 기준으로 5팀 정도 괜찮으세요?
뭐 하시는 분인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강원도 영월에서 캠핑장 운영을 하고 있는 46, 7살 <laughs> 김규희라고 합니다. 여보, 인사 한번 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캠핑장 운영하다 보면 관리할 게 엄청 많죠?
진짜 많아요. 계절별로 다르고, 예를 들어 나무 같은 경우에도 가을에 낙엽이 지면 낙엽을 불어서 치워야 되고, 겨울에도 눈이 오면 또 눈도 치워야 되고, 지금 계절 약도 한 번씩 쳐야 되고요.
보통은 힘든 거를 남자 사장님이 하지 않나요?
네.
<laughs>
그런데 잘해요, 조사를. <laughs>
마무리하죠, 여보.
제가 남자 사장님한테 힘쓰는 건 보통 남자가 하지 않냐고 여쭤봤는데 잘해서 그런다고 그러던데요, 사장님이.
네. 그러니까 사람이 잘하면 안 돼요. 잘하면 계속 이래야 돼. 못한다고 좀 빼고 해야 되는데. 근데 저희 남편이 칭찬을 진짜 잘해주거든요. 잘한다, 잘한다. 그치? <laughs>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막. <laughs> 와, 더 잘할 수 있다.
잘한다. 저희 장모님이 이 영상을 안 보시면 정말 좋겠어요. 예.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출연 신청해 주신 거예요?
여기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부러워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실상은 <laughs> 그렇지 않다라는 거.
네.
정말 직장 다니시라, 계속 <laughs> 다니시는 데까지 다니시라, 꼭 붙어 있으시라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캠핑 존이 대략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쪽은 일반 저희가 사이트 캠핑 이제 텐트부터 해서 다 가져오시는 본인들 장비를 가지고 이제 자리만, 이쪽은 보시면은 타프하우스, 드림하우스 해서 저희가 이 안에는 에어컨하고 냉장고, 세미 글램핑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이렇게 다녀보니까 본인들 장비가 있으신 분은 자기 장비를 쓰고 싶어 하세요. 가격은 좀 더 저렴하게, 하지만 시설은 좀 더 편하게. 좀 봐도 될까요? 아, 네. 흔쾌히 또 허락을 해주셔서 잠깐 가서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모난 공간에 그냥 에어컨하고 나머지 다 본인들 장비세요. 저희 건 이거밖에 없어요.
와, 되게 잘 꾸며 놓으셨다.
오, 완전 잘 꾸미셔요. 전부 다 진짜. 와.
부지가 엄청 커 보이는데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한 2,000평 정도 됩니다.
2,000평.
예.
캠핑 사이트가 대략 몇 개가 있어요?
한 40개 정도? 거의 다 각 사이트 옆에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했습니다. 여기 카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
예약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물놀이 하기 정말 좋아요, 이게.
지금 저 카누 같은 것도 다 대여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냥 무료로 저희가 가족 샤워실하고 같이 예약을 하면은, 예, 예, 예.
너무 좋다. 물도 깊지가 않아서 안전하고.
여기는 저희가 방방이 애들 놀이터고, 저는 진짜 좀 놀랬던 게, 저희 어릴 때는 이렇게 놀이터에 모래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모래 놀이를 할 때가 잘 없는, 예, 그래서 정말 좋아해요.
맞아요. 못 만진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매점입니다. 매점이고, 저희가 좀 이벤트를 좀 많이 하는 캠핑장이거든요. 조식 바구니하고 막걸리 이벤트를 하고 있고, 막걸리 같은 경우는 영월의 양조장에서 저희가 이제 받아가지고 손 나눠드리는 건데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어떻게 계곡 다녀오셨어요?
단골분이신가 봐요.
저는 거의 매년 서너 번은 꼭 오는 아이들이 무엇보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를 주로 오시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첫 번째는 너무 친절하고 좋으세요. 뭐든지 다 해결해 주시려고 하시고 하니까 옆에 계셔서 드리는 말씀 아닙니다. <laughs> 진짜 진짜.
안녕. 손님이 오셔서 한두 시간 만에 뭐 나가시는 그런 일이 아니고 최소 1박, 보통은 2박 정도 같이 지내고 마주칠 때마다 인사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친해져요. 보트 타셨어요?
계곡이 진짜 어제보다 더 좋아요.
여기 자주 오세요?
올해도 지금 5월 달부터 매달 5, 6, 7, 8 다 예약돼 있어요. 한 번 오면 못 끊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네, 그래요. 화이팅 한번 하시겠어? 삼촌이랑?
아유, 고맙습니다.
저게 조식 바구니인가 봐요.
네, 저희가 이제 계시는 손님들 아침에 좀 바쁘시니까 간단하게 라면이라든지 뭐 커피라든지 조금 담아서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이제 바구니만 이렇게 반납을 해주셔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일 캠지기로 저희가 모신 분이세요. 캠핑장 운영을 좀 하고 싶다 내지는 오픈하기 전에 혹시나 이렇게 맛배기로 체험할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중에 이렇게 오신 분인데,
캠핑장 창업을 준비 중이신 거예요?
아, 네. 지금 마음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캠핑장 이런 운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정년퇴직이 회사원 같은 경우는 49.9세 통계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후에 뭘 하고 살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일일 캠지기를 지원을 했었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일 높네요. <laughs> 엄청 키가 큰데요. <laughs> 회사 생활을 하면서 웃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다들 휴가 온 느낌이고 다들 친절하시고 이렇게 웃어주시고 한마디라도 기분 좋게 얘기해 주시는,
힐링을 좀 받으시는구나, 여기 와서.
네, 에너지를 받고 가요. 처음에 육체적으로는 좀 많이 힘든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게 쉽게 마케팅이라든지 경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손님들의 돌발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을 많이 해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그때그때마다 계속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창업을 쉽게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어머니. 모자라면 더 넣죠, 뭐 해보고. 연휴 때 이렇게 오신 손님들 감사하는 마음에 어묵탕하고 부산에는 이렇게 어묵탕에 물떡을 해서 먹거든요.
이걸 직접 다 꽂으신 거예요?
예, 다 꽂았죠. 어머니하고 저희 같이.
옆에 계신 분은 시어머니예요?
예, 저 시어머님이세요.
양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이걸 다 준비하신 거예요?
물놀이하고 오면은 날씨 더워도 약간 쌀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뜻한 거 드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예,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느티별에서 오늘 이벤트 행사합니다. 지금 부산 물떡 매점 앞으로 오시면 받아가시면 돼요. 사이트별로요. 바로 오시면 됩니다.
이거 지금 다 어묵 받으러 오신 거예요?
아, 네네네.
이런 행사를 자주 해요?
예, 저희는 자주 하는 편이에요. 특히 어린이날이나 할로윈, 이제 장난감이라든지 먹거리라든지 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합니다.
여기 드리면 될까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이따 위에서 뵐게요.
이제 저희 여기 느티별 말고 느티나무도 올라가서 똑같이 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쪽을 준비하고 있어요.
캠핑장이 지금 두 군데가 나눠져 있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 여기 먼저 하시고 그쪽에 이제 준비하러 올라가려고요. 네. <laughs>
사모님이 왜 이렇게 <laughs> 눈치를 보면서 인터뷰를 하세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저도 좀 낯서네요. 여기 있습니다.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저기 저분들은 뭐 물고기 잡고 있는 거예요?
네. 물고기 잡혀요. 민물고기들 저희가 사실은 낚시는 하지 말자라고 좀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바늘이 걸릴까봐. 근데 저렇게 어망 같은 경우 이렇게 이용하셔가지고 다슬기도 많이 잡으세요. 오,
그게 뭐예요?
다슬기요. 요 앞에 아까 애기들 모여있는 거기서 잡아오시고.
오, 이거 보세요. 다슬기 철이네 이제.
그럼 여기 부지가 2,000평 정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한 번에 다 매입을 하신 거예요?
제가 이 일을 한 지가 이제 16년, 17년 정도 되는데 행정적으로 가능한 때가 있어요. 개인적인 땅은 저희가 거래를 이렇게 만나서 하게 되지만은 만약에 국유지다, 나라에서 팔 테니 사겠냐라는 그 시기까지 저희가 기다려야 되거든요.
처음에 자금이 좀 적다 보니까 일부만 매입을 하고 조금씩 늘려나간 거예요?
네, 조금씩 늘려갔죠.
매년 어느 정도 금액이 재투자가 된 거예요, 계속?
일반적인 고정비, 전기세나 이런 비용 말고 말씀하신 재투자비는 평균 5천에서 8천만 원 정도.
시설 투자 비용은 뭐 들어가는 게 뭐가 있어요?
네. 캠핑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예전하고 다르게 전기 용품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저희도 매년 전기 용량도 늘려가야 되고 그런 전기 승압공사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해야 되고요.
아,
캠핑 문화가 발전하다 보니 개별 화장실, 개별 샤워실 똑같아요. 다른 업종하고 비슷해요. 어느 정도 되면은 또 리모델링, 업그레이드 계속 진행이 돼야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 총 매입 가격은 합치면 어느 정도 금액인 거예요?
네. 매입 가격을 말씀드리기가 저희도 참 조심스럽긴 한데 8억 정도 들었어요, 저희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그거를 계속 재투자를 하는 거예요, 사업을 위해서.
일반적인 다른 사업들처럼 운영 마진 남기고 하는 게 맞는데 부동산 영역도 좀 포함이 돼 있어요. 이거를 내가 꾸며서 캠핑장으로 매출을 일으켰을 때 이 캠핑장의 가치가 오르느냐.
어떻게 보면 땅 투자 비용이라고도 생각을 하시는 거구나.
네. 네, 그렇게도 됩니다. 지금 여기 차광막, 그늘막 보이시잖아요. 해 방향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그늘을 좀 조절해요. 너무 뜨거우면은 가리고 추운 날에는 많이 열어서 온도를 좀 보온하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안녕!
몇 살이에요?
초등학교 3학년이에요.
<laughs> 물놀이 해보니까 어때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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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요.
<laughs>
온도가 딱 적당해요.
신발도 다 정리하세요, 매번?
비슷하잖아요? 가끔 실수로 섞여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신발 찾아달라고. 제 신발도 한번 누가 신고 가신 적이 있어서. <laughs>
보통 이제 집에서 쓰시면 이제 튀김 같은 거 하고 남은 재활용하기 힘든 식용유, 이건 유통기한 지난 식용유거든요. 지금 종이컵에다가 휴지를 넣고 불 붙이면은 이게 심지 역할을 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사실 돈 많으시면은 토치 같은 거 발화 뭐 이런 거 많긴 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나무에 붙기 시작하면서 이제 저희는 다른 준비를 또 할 시간을 또 벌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다가 캠핑장을 시작하신 거예요?
저희 집안 언니가 캠핑장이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들은 게 있었고, 애들 아빠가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자신감도 있어 보였고 믿었죠. 뭐 잘할 것 같았어요. 그런 눈빛 오랜만에 봐가지고 <laughs> 그때 이따 넣고 끓이겠습니다.
뚜껑 닫아주십시오. 이 끓으면 좀 금방 끓거든요, 또.
안녕하세요. 부산 물떡하고 어묵탕 준비됐어요. 4시 10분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목 쉬시겠어요?
네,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laughs> 또 행사하고 벌써 기다리시고 이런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오신 분들 중에 저희가 선착순 30명만 받아야 돼요, 지금 시간 때문에. 하늘그네라는 시설인데요. 저희가 올해부터 도입한 체험시설이고요. 저 그네가 일반 그네하고 다르게 360도 회전이 가능한 그네예요. 그리고 타셨던 분들끼리 경쟁한 그 결과값이 순위도 매겨지고.
360도 할 수 있게 박수 한번 주세요.
멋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입에 맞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고객분이 맛있다, 재밌다, 즐겁다 하면 그게 사실 에너지원이 되죠. 줄 서 주시고 이렇게.
와,
예, 그게 너무 고맙죠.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줄을 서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눈물을 너무 흘리시는 거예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드디어 끝났네요.
드디어 끝나서 우리 먹으면 돼요, 이제. <laughs>
요즘 경기가 진짜 어려운데 캠핑장은 좀 어때요?
수요가 준 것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좀 양극화가 심해요. 잘 되시는 데랑 조금 어려우신 데가 갭이 좀 많이 커요. 저희도 올해 들어서는 어려워졌구나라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자영업 하기 전이랑 한 후에 가장 다른 점이 뭐예요?
시간이 10배 정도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 퇴근해도 일, 자면서도 일 생각. 다들 그래 생각하실 거예요, 아마.
그럼 휴일은 언제 있는 거예요?
휴일은 잘 없습니다. 비가 많이 오거나 태풍 불 때나 그땐 또 저희가 또 쉬기도 해요.
장마철이 어떻게 보면 휴가구나.
그렇죠.
캠핑장은 처음에 오픈하면 사실 아무도 모르잖아요. 오픈하고 매출이 어땠어요?
처음에는 지옥이었죠, 지옥. 요즘 시대에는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렇게 활로가 좀 있거든요. 그 시절에는 인터넷 보고 오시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그냥 지나가시다가 여기 캠핑장이 있네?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았으니까.
매출이 0원인 날도 있었어요?
있었죠. 저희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laughs> 매출이 안 나와서 사실 기대도 하진 않았어요. 그래도 너무 안 됐고 사실 저희는 빨리 알바를 시작했어요. 집사람 같은 경우는 면사무소나 이렇게 알바 또 가고 저는 산불 보조 요원도 했었고, 정말 다행인 거는 부인하고 저하고 그래도 생각이 비슷해서 힘들어서 이렇게 그만하자 뭐 어떻게 하냐 그거보다는 활로가 있을 거다, 될 거다, 괜찮다라는 대화를 주로 하는 스타일이고요.
아,
굳이 뭐 이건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해서 잘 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되게 인상이 좋은 거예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점심도 못 드셨죠?
점심은 저희가 좀 먹기가 어렵습니다, 평소에.
처음에 매출이 안 나올 때 매출 올리려고 좀 어떤 노력들을 해보셨어요?
어렵게 오신 분을 재방문을 저희가 만들어야 된다. 그거 하나만 원칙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오셨던 분들한테 최선을 다한다는 건 기본이고, 그분의 차량, 가족 구성, <laughs> 텐트가 뭔지 다 기억하려고 했어요. 지금은 용량 초과라서 지금 이제 기억을 잘 못해요. <laughs> 먼저 따르세요, 그냥. 네. 네.
이건 뭐예요?
막걸리입니다. 좁쌀동동주 영월 양조장에서 저희가 받아와서 손님들 나눠드리려고요.
보니까 오늘 여기 사이트가 꽉 찬 것 같은데 주말이라 예약이 다 찬 거예요?
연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laughs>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저희 캠핑장은 좀 주말에는 거의 다 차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자신감이 있으신 거구나. <laughs> 표정이.
뭐 느끼셨구나. <laughs>
저희가 어제 받아서 하루 종일 저희가 또 시원하게 만들어서 지금 따라드리려고요.
이런 이벤트를 언제부터 꾸준히 하신 거예요?
네. 한 6년, 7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계곡 15, 16.
막걸리는 그럴 정도 된 것 같고, 조식 바구니는 이제 한 3년 차 된 것 같아요. 막걸리 좋아하세요?
저도 많이
많이요? 아, 모자라면 안 되는데. 아, 그러세요? 아.
여기 소문났.
손님들이 저렇게 막 좋아서 오시면 기분이 어때요?
나의 픽이 맞았구나. 이런 나의 초이스가 맞았구나.
예, 맛있게 드시고 내일 씻어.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는 1박 요금이 대략 어느 정도예요?
네. 시즌별로 다르긴 한데 요즘 같은 경우는 1박에 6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그렇게 사이트가 돼 있어요. 아까 그 에어컨 있던 풀타프 하우스존은 저희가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그리고 연박 할인이라는 게 있어요.
네.
2박 이상 하시게 되면은 5,000원에서 15,000원까지 할인이 적용되는 그런 구간도 있습니다. 으쌰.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전이랑 비교해서 캠핑 문화도 좀 많이 바뀌었나요?
예전에는 캠핑이라 해도 오랫동안 머물면서 휴가 느낌이었다면은 요즘에는 그냥 매달 한두 번씩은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원래 이렇게 부지런하셨어요?
딱히 제가 부지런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천직이라 그러면은 또 되게 거창하고 좀 오버스럽긴 한데 눈 떠서 당연히 해야 될 일?
캠핑장은 평일이랑 주말 매출 차이가 크죠?
80% 이상 주말에 매출이 다 일어납니다. 숙박 요금이 90% 정도 되고요. 나머지 10%가 이제 저희 매점 수익 정도? 네, 그렇게 되고 있어요.
아, 그럼 월 매출은 대략 어느 정도 나와요?
네. 성수기, 비수기 이런 시즌을 떠나서 월 평균을 낸다면은 평균 한 3천만 원 정도?
마진율은 대략 몇 프로 정도 돼요?
마진은 30% 전후로 보고 있어요.
성수기일 때는 최고 매출 찍어본 적은 어느 정도까지 해보셨어요?
그냥 하루 기준으로는 그냥 400만 원 정도?
400만 원?
네, 그 정도 나옵니다.
와, 그게 캠핑장 두 개 합친 거?
아니요, 요거 하나만.
여기 하나만으로?
네.
이야. <laughs>
아, 성수기니까. <laughs> 네, 그만큼 또 열심히 해야죠. <laughs> 여름에는. 네.
마진율이 30% 전후로 나올 수 있는 게 어쨌든 땅을 매입하셔서 그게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세세하게 들어가면은 금융이자도 있을 거고요. 그거랑 뭐 월세랑 비교를 하긴 해야겠지만 지가 상승분까지 기대를 한다면은 아무래도 매입이 조금 더 유리하죠. 아니 지금 왜 정리하세요?
최대한 늦게까지 간다 했는데 아, 지금 아쉬워가지고
네.
이렇게 간혹 중간에 퇴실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끝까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제 뭐 집에 일이 생기거나 TMI인데 뭐 부부간에 뭐 갈등이 있다거나
<laughs>
저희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 다른 집들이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뒷정리 하시는 거 보면은 다들 너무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니까 <laughs> 정말 감사하죠, 진짜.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손님들이 이렇게 가시면은 이상하게 좀 허전해요. <laughs> 네. 기분이 왜 이런지.
저녁 같은 건 어떻게 드세요?
저녁은 집에서 먹긴 하는데 잘 챙겨 먹지는 못하고요.
오늘 여기 캠핑장 촬영 온다고 해서 저희 채널에 출연하셨던 분이 캠핑장에서 먹으면 맛있다고 장어를 선물을 해주셨거든요.
예.
한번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저희 손님들하고 같이 나눠 먹어도 되나요, 피디님?
그럼요.
아우, 장어를. <laughs> 장어 사장님 영상 봤었는데 제가 그냥 먹어도 되나요? 너무 고마운데요, 사장님.
<laughs> 이렇게 가끔씩 음식 같은 거 있으면 단골분들이랑 꼭 나눠 드시고 하세요?
저도 나누는데 손님분들께서 더 많이 주세요, 저희한테. 안녕하세요. 혹시 장어 좋아하세요? 선물 받은 장어인데 여기서 좀 같이 나눠 먹을까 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요?
아까 여기 계신 남성분이 계속 울면서 물떡 푸셨거든요.
맞아.
<laughs>
한 번만 좀 받아주세요. 네, 장어 이거 엄청 많아요.
오, 감사합니다.
네. 얘들아, 장어.
봤어? 봤어? 장어 크기 봐. 장난 아닌데?
이렇게 큰 장어를.
와, 대박.
아빠 눈물로.
무슨 일이야?
이미 한번 초벌한 거라 아이들이 먹기에도 되게 좋아요.
아, 진짜요? 너무 맛있겠다. 얘들아, 소리 들어가, 소리.
사장님이 요리 담당이신가 봐요.
원래 숯은 남자가 전문입니다. <laughs>
단골분이라고 하시던데.
처음 왔을 때는 아이들이 놀기가 너무 좋다. 계곡이 평탄하게 넓게 잘 돼 있고, 그리고 그해 겨울에 제 생일 기념으로 1월 달에 여기 캠핑을 왔다가 주변 <laughs> 캠핑 하시는 분들하고 친해지게 돼서 캠핑에 훅 빠진 거예요. 11월부터 시작해서 3월 달까지 5달을 했는데 그러게 어느새 <laughs> 7년 차였네요. <laughs>
이렇게 5개월 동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많지는 않으신데 인연이 돼서 5개월 동안 겨울 같이 보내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
장어 좋아하세요?
진짜 없어서 못 먹죠. 솔직히 이거 식당에 가서 먹으려면 저희 네 식구 감당 안 돼요. <laughs> 최소가 20이고요. 정말 직전에 먹었을 때 40만 원 돈 나왔어요.
아, 진짜요? <laughs> 이게 1kg가 2, 3인분인데 3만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오. 아, 근데 너무 저렴해요. 퀄리티가 이렇게 좋은데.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맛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저렴하지?
여기가 40년 동안 양어장을 직접 운영하신 곳이라 중간 유통이 없어요. 유통 마진 이런 게 직접 판매하시는 거라.
국내산인 거잖아요, 또.
네, 100% 국내산.
다른 데 뭐 중국산 뭐 그런 거 아니라 직접 길러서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다른 장어들은 사장님도 좀 여자 사장님이랑 집에서 좀 구워 드세요. 제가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할까요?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진짜. 예.
솔직히 평일에 누구나 일하는 거 다 힘들잖아요. 완전 힐링. 너무 좋아요. 짠! <laughs> 아, 근데 장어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 상호도 안 물어봤어요. 제가 시켜 먹어야 되는데요.
나중에 저희 채널 올라갈 때 할인 쿠폰도 준다고 하시니까 그때 한번 시켜 드세요.
네. 진짜요?
네.
꼭 볼게요. <laughs>
아, 저 깡통기차 돌리러 갈게요. 지금 가서 기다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 이따 봬요. 안녕. 이따 봬요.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좋은 분들이 많네요. <laughs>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양고기 얻었습니다. 예.
이렇게 가면 저기까지 가면 배부르겠는데요?
사실 이래서 제가 저녁을 잘 안 챙겨 먹는 것도 있어요. <laughs> 솔직히.
방금 말씀하신 기차는 뭐예요?
네. 깡통기차라고 바이크에 뒤에 이제 칸칸이 애기들 재밌게 태워서 한 바퀴 태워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어요.
이벤트가 왜 끊이질 않아요, 하루 종일?
제가 욕심이 많나 싶긴 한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애기들 재밌으면은 저희도 좋고요. 손님들하고 얘기하고 그렇게 주말 보내면은 저도 주중에 힘이 나요, 솔직히. 네. 지금 보시면 애기들이 이제 깡통기차 기다리고 있잖아요. 8시 출발인데 지금 45분부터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멈출 수가 없는 이벤트가 돼버렸어요.
여기는 진짜 중간중간에 아이들이랑 어른들이 좋아하는 이벤트가 계속 있구나.
네. 어른들도 기분 좋은 게 있어야 되니까. <laughs>
아유, 사장님, 좀 잠시만요.
네.
오른손 한번 보시겠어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시고 손이 왜 이렇게 시커매요?
우선적으로는 먼저 온 순서대로 제가 태울 거예요. 친구들은 삼촌 갈 때 뒤에서 따라 뛰면 안 돼요.
이야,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애기들 깡통 소리만 들려도 입구에서 막 뛰어나와요. 네. 안녕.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좀 힐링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채널 출연 기념으로 혜택 같은 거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네. 이용권 정도 저희가 제공해도 괜찮아요.
할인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무료 숙박권 같은 것도 괜찮은데.
아, 무료 숙박권이면은 저희가 2박 기준으로 5팀 정도 괜찮으세요?
아, 1박이 아니라 2박이요?
캠핑은 저기 2박은 보통 기본으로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1박보다는 2박을 저희가 드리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부탁을 좀 드리자면 한 10팀은 안 될까요?
네. 아, <laughs> 10팀이, 일단 제가 조금 집사람하고 얘기를 나눠 보긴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먼저 10팀 모시는 걸로 하고, 뒤에 제가 결제 받는 걸로, 허락받는 걸로.
어떻게 좀 <laughs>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장어 먹었으니까 뭐 크게 혼나진 않을 거예요, 오늘. <laughs>
신청 링크는 고정 댓글에 넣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은 와서 진짜 힐링하고 갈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오늘 촬영을 해봤는데
애기들 데리고 꼭 한번 와주세요. 그리고 오셔서 뭐 저희 부부 혹시라도 발견하시게 되면은 같이 커피도 한잔 하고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 내리고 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사탕 받아가세요.
사탕을 그냥 가져가네요.
믿고 저희가 <laughs> 맡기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거의 뜯기 드시기 그냥 막 가져가는데.
선호하는 색깔이 있더라고요. 색깔별로 해서 아이들을 믿고 주는 거죠.
정신없죠?
여기는 대체 언제 끝나요?
네.
<laughs>
<laughs> 이제 곧 끝납니다. 이제 곧.
오늘 인터뷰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갑작스럽진 않을까 걱정은 했는데 아니요, 저는 도움 많이 됐어요.
어쨌든 캠핑장을 한 16년 정도 운영하셨잖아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예요?
아이들 키울 때가 많이 힘들어요. 보통 주말이면은 이제 다른 친구들은 이제 엄마들이 이제 애기들 데리고 놀러 나가고 이렇게 여행도 가고 하잖아요. 저희는 그런 시간을 못 만들어줬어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세요?
2028년 봄에는 현장 일에서 손을 떼는 거, 그때쯤 가면은 저는 이제 더 의욕 있고 더 젊은 분들이 여기를 맡아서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요즘 자영업 고민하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진심이 담긴 조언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사업하시는 분들 마음은 사실 저희가 잘 알잖아요. 돌아서면 월급, 돌아서면 세금, 고정비 힘들죠. 힘든데 그렇게 힘드신 자영업자분들 중에서도 휴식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저희 집 한번 오세요. 제가 한번 같이 <laughs> 자리 내드릴게요.
캠핑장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캠핑장 이러면은 로망, 낭만 뭐 이렇게 먼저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먼저 생각하시면은 많이 힘드실 수 있어요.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셔서 또 경험도 해보시고, 경험이 힘드시면은 그냥 오셔서 앉아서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저희가 <laughs>
저는 오늘 경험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힘든 시기를 좀 헤쳐온 사모님과 좀 아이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네. 여기 일이라는 게 녹록치 않아요. 저 혼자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고요. 많이 포기하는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여태 파트너로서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무엇보다 믿어줘서 너무 고맙고, 잘했네. 자네하고 같이 살아서.
<laughs> 아이고, 느티나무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일상속으로 화이팅!
화이팅!